안녕하십니까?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강해 열여섯 번째 시간 제팔 강 참된 지혜를 다루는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삼 절까지의 본문 가운데 삼 장 십삼 절부터 삼 장 십육 절이 다루는 두 가지 소주제는 지난 회에 살펴보았고, 오늘은 이어서 또 다른 두 가지 소주제를 다루는 삼 장 십칠 절부터 사 장 삼 절까지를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된 지혜의 기원과 열매를 다루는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서 야고보는 왜곡된 지혜와는 대조되는 참된 지혜의 기원과 그 열매들을 제시합니다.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야고보는 먼저 참된 지혜는 위로부터 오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위로부터 온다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어떤 열매들로 나타날까요? 첫째로 위로부터 온 지혜는 성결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성결이라 함은 더럽, 더럽혀지지 않은 깨끗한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무엇으로 더럽혀지지 않은 마음 상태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칼빈은 앞절들을 중시하면서 왜곡된 지혜의 두 가지 특징인 시기심과 이기적인 야심이 없는 마음 상태를 뜻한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둘째로 참된 지혜의 열매는, 열매는 성결의 화평이 뒤따라옵니다. 화평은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을 불화하게 하고 갈등하게 만드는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결을 추구하는 많은 성도들이 때로는 화평한 인간관계를 맺는 일에 실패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내적인 경건에 힘쓰는 성도들은 자신의 내적 경건을 위하여 기울였던 관심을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요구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자신이 설정한 기준에 따라오지 못하면 비판적인 말과 행동을 하게 되고 마침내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신앙이 약한 성도들 사이에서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아니고 신앙심이 깊은 성도들 때문에 관계가 깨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미숙함 때문입니다. 내적인 경건을 유지하고자 하는 노력과 인간관계를 화평하게 하기 위한 노력이 모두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열매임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내적인 경건의 유지를 위해서 노력하는 성도들은 똑같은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내적으로 경건을 유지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되 다른 사람과 관계할 때는 넓은 마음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가짐을 잃지 않도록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결과 화평은 둘 다 잡아야 할 두 마리의 토끼입니다. 셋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관용의 태도로 나타납니다. 관용으로 번역된 헬라어 에피에이케스는 성도들의 삶이란 법규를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에만 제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성도들의 삶이 어느 때 법적인 차원을 넘어서야 하는가를 아는 태도를 뜻합니다. 관용의 사람은 신학적이고 도덕적인 문제가 결정적으로 관련되지 않는 한 세상에는 규정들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있음을 압니다.
그는 또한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것이 실제로 잘못된 때가 언제인가를 압니다. 그는 법적으로 상대방에게 마땅히 권리를 요구할 자격이 있을 때에도 권리를 포기하고 상대방에게 용서를 베풀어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압니다. 그는 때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정의를 완화시킬 줄도 압니다. 넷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양순한 마음가짐으로 나타납니다. 양순하다는 말은 쉽게 설득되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양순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상대방의 말이 타당할 경우에는 지혜롭, 지혜롭게 머리를 숙일 줄 압니다. 다섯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긍휼로 가득 찬 마음가짐으로 나타납니다. 고대 희랍 세계에서는 억울하게 고통받는 의인을 동정하는 태도를 긍휼의 표현으로 이해한 반면에 성경의 세계에서는 본인 자신의 잘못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는 사람에 대해서까지도 동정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태도를 긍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본인 자신의 잘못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까지도 외면하지 않고 동정하는 마음으로 외면하지 않고 동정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긍휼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잘 나타나듯이 단순히 긍휼히 여기는 감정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태도로 나타났습니다. 여섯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선한 일들을 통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일곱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편견이 없는 태도로 나타납니다. 편견이 없다는 말은 마음이 갈라져 있지 않고 통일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일 장 팔 절이 말한 것처럼 마음이 분열되어 있다는 말은 편견된 태도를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마음을 확정하지 않고 유보적인 상태에 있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으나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지혜자의 모습은 아닙니다.
여덟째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거짓이 없는 태도로 나타납니다. 거짓이 없다는 말은 위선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겉으로는 상대방을 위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뒤로는 속임을 베푸는 태도를 갖지 않고 겉과 속이 일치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십칠 절에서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을 때 나타나는 여덟 가지 열매들을 제시한 야고보는 십팔 절에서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가장 중요한 열매 혹은 특징을 강조하는 것으로 서술을 마무리합니다. 십칠 절에 열거한 많은 목록들은 화평으로 귀결됩니다. 그런데 십팔 절은 화평이라는 토양이 왜 중요한가를 제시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 구절은 정원 풍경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읽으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정원사가 씨앗을 정원에 뿌리듯이 화평을 도모하는 사람이 의라는 씨앗을 정원에 심습니다. 그런데 의라는 씨앗을 심는 정원이 어디냐? 바로 화평이라는 토양입니다. 밭입니다. 화평이라는 밭에 화평을 도모하는 사람이 의의 씨앗을 심을 수 있다는 것이 본문의 요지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화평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고, 야고보가 일 장 이십 절에서 이미 말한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성내는 이유가 아무리 의롭고 정당한 것이라 하더라도 화를 내면서는 도대체 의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이 본문의 요지입니다. 같은 생각이 삼 장 십팔 절에서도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열과 다툼이 있는 곳에서는 의라는 씨앗을 심을 수조차 없습니다.
헐뜯고 싸우는 집단은 황폐한 밭이요, 이 밭에서는 의의 씨앗들이 결코 자라날 수 없습니다. 더욱이 심겨진 의의 씨앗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기까지는 또 화평이 뒷받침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의를 이룬다는 생각에 집착한 나머지 헐뜯고 비방하고 싸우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편가르기 하고 공동체를 분열 속에 몰아넣습니다. 이들은 의를 이루기는커녕 오히려 의의 손상을 가하고 나아가서는 공동체를 깨뜨린다, 깨뜨리고 있다는 무서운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의를 이루고자 하는 자들은 항상 의라는 씨앗은 화평함 속에서 조심스럽게 뿌려야 하며 또한 화평의 토양에서 조심스럽게 가꾸어 나가야만 겨우겨우 힘들게라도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항상 유념해야 합니다. 다음에 이제 교회 분쟁의 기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서 거짓된 지혜는 공동체를 분열, 분쟁과 분열로 몰아넣는 반면에 참된 지혜는 공동체의 화평을 도모한다는 일반적인 가르침을 제시한 야고보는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서는 야고보서를 읽는 독자들이 소속된 교회에서 실제로 일어났을 수도 있고 모든 공동체 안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교회 분쟁의 원인에 대한 분석을 보다 깊이 전개합니다. 일 절에서 야고보는 교회 분쟁이 어디에서 유래하는가를 물은 후에 교회 분쟁은 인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정욕에서 유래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 중에서 벌어진 싸움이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제기한 야고보는 곧이어서 같은 내용을 가진 질문을 표현을 약간 달리해서 다툼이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재차 질문함으로써 쟁점을 뚜렷하게 부각시킵니다. 이 두 개의 질문을 보면 첫 번째 질문에서는 싸움으로 번역된 클레, 폴레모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두 번째 질문에서는 다툼으로 번역된 마카, 마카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폴레모이는 보다 일반적인 용어로서 대체로 육체적인 싸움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단어이고, 마카이는 조금 더 구체적인 단어로서 말로 하는 싸움을 뜻합니다. 야고보는 일반적인 용어를 사용하여 질문을 제기한 뒤에 두 번째 용어를 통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교회 안에서 전개되는 분쟁은 폭력을 사용하는 몸싸움 형태로 진행된다기보다는 상대방을 말로 헐뜯고 상처를 주는 말싸움 형태로 진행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싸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야고보는 정욕으로부터 온다고 말합니다. 정욕은 헤도논의 번역어입니다. 헤도네라는 단어로부터 헤도니즘, 즉 곧 쾌락주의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헤도네는 쾌락에 집착하는 마음속에 자리 잡은 욕구로서 도덕적으로 악한 충동을 뜻합니다. 이것은 권력에 집착하고자 하는 집착하는 욕구일 수도 있고, 돈에 대한 욕구일 수도 있고, 성적 쾌락에 집착하는 욕구일 수도 있고, 권위에 집착하는 욕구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쾌락을 추구하고자 하는 뿌리 깊은 욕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욕구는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특징이란 이 욕구는 사람들 사이에서 항상 싸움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바클레이가 말한 것처럼 쾌락을 열렬하게 추구하면 길고 지루한 적개심이 뒤따르며 갑작스러운 증오의 폭발이 나타납니다. 정치 권력에 집착하는 곳에서는 예외 없이 정쟁이 발생합니다. 성적인 쾌락이나 돈에 집착하는 술집이나 나이트클럽이나 러브호텔을 중심으로 조직폭력배들의 이권 다툼이 끊이지 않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카지노로 인해서 가정 불화와 가정 파멸이 끊이지 않고 종교적 권위에 집착하는 곳에 분열과 종교, 종교 집단의 분열과 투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일 절에서 교회의 분쟁의 근원이 쾌락에 집착하는 욕구임을 밝힌 야고보는 이 절에서는 이 욕구가 어떤 성질을 지니고 있는가를 소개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이 절은 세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일 번과 이 번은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뒀습니다. 이 인용한 성경 본문에 일 번과 이 번은 유대사회에 많이 통용되던 어법 가운데 하나인 병행어법입니다. 병행어법이란 같은 내용을 표현을 약간씩 달리하면서 운율에 맞추어서 한 번 더 말함으로써 사상을 보다 풍부하게 제시하는 어법입니다. 먼저 일 번과 이 번 문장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일반적인 원리를 다루고 있고 이 번은 이 원리가 교회 안의 상황에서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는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 문장의 요지는 무엇입니까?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이 문장의 의미는 세 단계로 전개됩니다. 우선 욕심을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욕심을 낸다는 말은 합법적으로 내 것이 아닌 어떤 것을 강렬하게 탐하는 마음속의 욕구를 뜻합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욕구는 그냥 마음속에만 머물러 있는 법이 없습니다. 이 욕구는 행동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인간은 탐내면 취하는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에 상계를 벗어나지 않는 건전하고 상식적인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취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자, 상식적이고 온건한 방법으로 획득이 불가능하면 어떤 방법을 취하게 됩니까? 극단적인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극단적인 방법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살인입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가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정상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 훔치거나 그 사람을 죽이고 물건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강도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사랑하는 어떤 여성이 다른 남자의 아내일 때 정상적인 방법으로 그 여자를 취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이때 이 여자에 대한 애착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것처럼 이 여자의 남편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른바 치정살인이 나타납니다. 이 번은 일 번의 문, 일 번 문장의 일반적인 원리로부터 보다 구체적인 가상적 현장, 곧 교회 현장에서 같은 원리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교회 안에 무엇인가를 부러워하고 그것을 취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야고보의 문맥에서 이 사람들이 취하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삼 장 일 절이 시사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교회 지도자의 자리, 곧 선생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교회 지도자 또는 선생이 당연히 갖추어야 될 지혜와 총명을 갖추지 못한 자일 경우에 아무리 이 자리를 얻고 싶어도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얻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교회 지도자와 선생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다툼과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장의 요지도 마음속에 자리 잡은 시기심은 다툼과 싸움이라는 외적인 행동의 원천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두 문장이 말하고자 하는 교훈은 교회 일을 마음속의 욕정에 따라서 행하면 반드시 실패할 뿐만 아니라 교회 분쟁이라는 추잡한 사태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지도자나 선생이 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삼 번 문장이 그 답을 제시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교회 지도자나 선생의 임무를 맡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맡는다 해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 번과 이 번이 말하는 것처럼 마음의 욕정을 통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 욕정에 끌려다니면서 하기 때문인데, 이 말을 바꾸어 말한다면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구한다는 것은 누구한테 구하는 것을 뜻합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교회 지도자나 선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순종해서 감당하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맡지 말아야 합니다. 단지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에 끌려서 교회 지도자 또는 선생의 자리를 맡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또 교회 지도자나 선생이 되었을 때 필요한 지혜나 총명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직분을 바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직분을 어거지로 수행하려고 하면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나고 교회 회원들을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구할 것을 강조한 야고보는 하나님께 구할 때에도 인간의 욕정이 개입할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그것이 삼 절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하나님께 지도자 역할이나 이에 필요한 지혜를 구하는 것은 일단 좋은데, 이때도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통제하지 못한 채 그 욕망의 충족을 염두에 두고 구하기 싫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기도는 자기의 욕심을 충족시키고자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언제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라고 마무리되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